저기는 햇빛이 진짜 뜨거워서 되게 덥거든요. 근데 이런 그늘만 와도 안 더워요.
No Burger King.
This is good.
It's good, right?
It's sweet. Like neighbor to neighbor.
Wow.
Oh, so they know maybe some.
근데 이제 애기 수 있어서 안 오나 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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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근데 넌 애기일수록 우리한테 관심이 많을 거라 생각해. 신기해서. 오히려 관심이 없네. Hi. 가자! 가자 얘들아! 그러니까 메인 거리를 걷는 건 괜찮지?
밤에?
아니 밤에 말고.
오히려 메인 거리에 이상한 애들이 더 많지 않아?
밤에 말고, 밤에 말고.
우리 주차를 해놓고 걷고 막 이런 거? 어, 그런 건 괜찮아.
비치 해놓고 걷거나.
그런 건 괜찮지. 근데 그냥 횡한 거리를 굳이 걷지 마. 힘들어.
큰 것도 있죠?
얜 뭐지?
얘 자두 아니야? 이게 peach야?
이 정도면 peach인 것 같아.
귀여워. 아, 요 정도?
과일. 좋아요.
아, 이 저거 하나만 가격이 다른데? 얘? 응, 얘만 가격이 달라.
근데 어차피 이거 찍으면 되겠다.
맞아.
핸드폰을 봐버렸어요.
Wow.
그래서 아내한테 바로 말은 못하고 새벽에 너무 심란한 마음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지아 있게 되는 거의 마지막 날인데 제가 계속 이 라그랜지만 있었잖아요. 너무 아까워가지고 아틀란타를 너무 구경을 하고 싶은 거예요. 혼자서 아틀란타를 구경하고 놀 예정입니다. 친구가 좀 걱정된다 그래서 따라갈 수 있다고 했는데 혼자 하는 것도 다 경험이지 않습니까? 저는 꽤 제가 용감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즘에 아마 조지아에서 좀 핫한 동네가 버크헤드라고 되게 이쁜 브런치 카페도 있고 쇼핑도 할 수 있나 봐요. 거기를 가서 시간을 보낼 예정이고 그래도 좀 무서우니까 일찍 귀가를 <laughs> 할 생각이고요. 오늘은 혼자 여행하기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거기서 좀만 좀 지나면 자라도 있고 디젤도 있는데 제가 거기까지 갈 시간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안 되면 LA로 가고 내일은 LA로 떠날 예정입니다. 걱정되는 게 어제 친구가 뉴욕으로 돌아갔는데 비행기가 한 3, 4시간 연착이 됐다고 해요. 그 LA나 뭐 뉴욕 같은 대도시들로 가는 거는 진짜 연착이 많이 되나 봐요. 그러면 이따 또 소심하게 카메라를 켜서 말을 잘 못할 수도 있으니까 버크헤드 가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See ya! 오늘의 아웃핏이고요. 귀여운 조끼 느낌의 옷이에요. 제가 원래 이 가방을 메고 싶었는데 너무 작아서 여기다 다 넣고 삼각대도 필요할 것 같아서 챙기고 신발은 요거를 신을 것 같습니다. 잘할 수 있겠죠? 어디든 사람 사는 곳인데. See ya!
There's your card? No? Excuse me, like I don't know how to use it.
You take it inside.
Ah, okay.
It's asking for your PIN number.
Thank you. <laughs> Just tap it. Do you also have like your TikTok account?
No.
Why not?
Should I?
You might be popular. Yeah. Of course.
Should I?
Yeah, because you have like good energy. You know?
Are you gonna follow me on TikTok?
Of course. Yeah.
They were like friends.
Oh yeah. Wow.
And then
편지를 썼어요. 줄 거고요. 선물입니다.
난 항상 지지할게.
<laughs> Wow.
항상 기도도
지지하다. <laughs> It's for like, you know?
줄게.
<laughs> Yeah, it's a glass for Ryan. Sam.
Yes.
근데 남들이 못 쓰게 해야지.
Yeah, just for you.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지아의 마지막 날이고요. 짐을 거의 다 쌌고 준비도 다 했고 어제 마지막 밤이니까 선물도 주고 같이 영화 보고 청소를 지금 해놨거든요. 어제 산 plumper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써볼게요. 이게 maximum plumper였는데 과연 원래는 저희가 와플하우스라고 미국의 휴게소 같은 브런치 같은 거 파는 그런 가게가 있는데 일하고 짐 싸고 하느라 3시에 잤거든요. 그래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laughs> 진짜 아파요. 아, 어제 또 누가 제가 우버 기다리고 있는데 번호를 <laughs> 물어봤어요. 놀러 왔냐 그래서 놀러 왔다고 그랬더니 남자친구 있냐고. 놀러 왔는데 번호를 왜 따요? 그 불순한 의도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진짜 plumper 아프다 이거. 바닐라코급의 색인데 근데 이런 건 또 따가워줘야 제가 진짜 웃긴 게 쇼츠 찍으려고 진짜 들어가자마자 직원분이 저를 보셨다고 하는 거예요. 나 어디서 봤어? 틱톡 같은 데서 봤대요. 근데 나 틱톡 안 하는데? 그 직원분이랑 얘기를 했는데 진짜 너 봤다고 그러는 거예요. 나 유튜브는 하는데 틱톡은 안 해서 잘 모르겠다 하니까 아, 그냥 뭐 유튜브에서 봤나 보다 뭐 하면서 저도 물어봤어요. 그럼 너도 틱톡 해? 이러니까 자기 안 한대요. 너 해야지. 나 너 진짜 해야 된다 생각해. 이러면서 막 밝고 엄청 에너지가 넘치시는 분이었거든요. 기분 좋게 해주는 그런 능력이 있으니까 무조건 해야 된다 막 이러니까 친해졌어요. 그래서 아, 그럼 인스타그램 서로 마팔하자 이래가지고 <laughs> 마팔하고 왔어요. 그리고 어제 하이라이트는 우버 기사님. 진짜 안 쉬고 1시간 반 떠들었거든요. 웃기다고 또 칭찬받아가지고 <laughs> 기분 좋아요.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다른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의 인생을 내가 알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하고 재밌거든요. 뉴저지에서 30 몇 년 동안 드라이버로 일하시고 운전을 자기가 너무 좋아해서 또 은퇴를 했는데도 우버를 취미로 하시는 분이셨거든요. 진짜 friendly 하시고 좋은 말도 진짜 많이 해주시고 여행을 하면 진짜 막 유명한 데 가고 하는 것보다 그 동네 슈퍼 가서 <laughs> 있는 거랑 막 카페가 있는 거랑 걸어 다니는 걸 진짜 좋아해요. 관광객 많고 그런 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저 지금 이거 제 쪽집게 없어가지고 이거 헤어핀으로 하고 있는 거 아세요? 이게 힘 조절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물론 반은 버렸어요. 제가 사실은 쿠션을 잘 쓰잖아요. 파운데이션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훨씬 더 다양하게 화장을 또 시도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아마 LA에서는 더 바쁠 것 같아요. 왜냐면 친구가 있어서 할 게 더 많고 재밌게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이제 생계가 돌아왔어. 입술이 진짜 중요해. 안녕. Bye, 조지아. 망고 그게 맛있었는데. 뭐 왜 다 이거밖에 없지? <laughs> 귀여워. 이렇게 생겼어.
우와, 팩같이 생겼네.
약간 머드팩 같은 건가?
바르니까 없어졌어. 그러니까. 근데 얘도 없어졌지, 지금 씻어주니까. 아까 98%가 스킨케어 성분이라 했으니까 커버력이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 이거를 섞어서 이런 멍 가리고 싶어 하는 거. 진짜 예쁘다.
뭘 보이면.